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스택스코인의 오월달 매매 전략을 좀 빠르게 미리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스택스코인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칠백 원 가격에서 한 천칠백 원 정도까지 백 퍼센트 넘게 이제 폭등이 나왔었는데, 자, 이 삼월 십일 저점에서의 밑꼬리 달리고 반등하는 요 타점이 여러분들에게 크게 수익을 줄 수 있었던 네, 매수 타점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타점은 바로 이제 비트코인이 밑꼬리 달고 반등하는 시점에 우리 스택스코인으로 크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 자, 이제는 비트가 과거의 상승을 어느 정도 반납한 자, 이만 육천오백 불과 이만 칠천 불까지의 낙폭을 지금 확대를 해 나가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요 과거의 지지라인, 밑꼬리 달리고 반등이 나왔던 요 자리를 비트코인이 깨지 않고 반등하는지, 아니면 이탈하고 어디까지, 자, 비트 기준 이만 오천 불까지 추가 낙폭을 가져가는지에 따라서 앞으로 스택스코인도 자, 조정 구간 여기서 끝나는지, 끝나고 반등하는지, 아니면 추가 낙폭을 더 가져가는지에 대한 그 방향성이 조금은 결정될 거, 결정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에서, 자, 비트코인의 이만 육천오백 달러, 이만 칠천 달러 이제 지지 여부 잘 위로, 밑으로 점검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위로는 다시 한번 이십구 케이 가격을 회복하는지, 그리고 요 가격을 돌파하는지를 네, 우리 스택스코인 홀더분들이 사월에서 오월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것 같고, 이제 코인 시장에 대한 이슈들 중에 하나가 이제 또 오월 초 에프오엠씨 금리 인상이 또 이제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상에 맞, 맞춰서 비트코인의 주요 지지선을 지켜주는가 아니면 이탈하느냐, 요 부분 관심 있게 좀 모니터링 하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이제 스택스코인 같은 경우는 자, 만약에 이제 비트코인이 무너진다 그러면 이제 과거에 비트코인이 이만 불까지 조정을 받았던 가격이 자, 칠백십 원에서 팔백이십 원 가격까지 스택스코인의 낙폭을 확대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조정 시 칠백 원에서 팔백 원 가격은 여러분들 눌림목 구간, 네, 저점 매수 기회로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은 이제 십오 분 봉상으로 우리 차트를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 자, 먼저 이제 오늘이 월요일이고요. 자, 일요일 그리고 토요일까지 해서 자, 요 낙폭을 구백 원 정도까지 이제 낙폭을 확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스택스코인이 구백 원까지 낙폭을 확대하고, 이제 수급이 들어온 캔들 요 자리들, 그리고 수급이 들어온 캔들 요 자리들을 제가 좀 점검을 해봤을 때 어, 대략적으로 구백삼십 원, 구백, 구백 원에서 구백삼십 원 요 구간이 자, 앞으로 우리 스택스코인의 강한 지지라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오 분 봉상으로 보면은 자, 낙폭을 확대를 해 나가다가 단기 저점을 다지고 다시 네, 과거의 저항대 지지선을 깨고 저항받고 저항받았던 가격을 돌파를 했고요. 그리고 이 돌파한 가격을 이탈하지 않고 다시 또 반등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자, 분봉상 위로의 단기 저항대는 위로는 천 원, 그리고 밑으로는 구백 원에서 구백삼십 원 이렇게 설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월달 매매 전략 단기 관점에서는 자, 팔백구십 원 손절 잡고 구백삼십 원 부근은 저점 매수 기회로 활용을 하시고요. 위로는 단기 일 차 천 원 저항대 목표로 여러분들이 구백 원 초반에 잡은 물량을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내면서 부분 수익 챙기는 그런 단타 전략들 세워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천 원 가격을 만약에 돌파했다. 그러면 위로는 자, 천오십 원 가격, 뭐 천오십 원에서 천칠십 원 요 정도 구간과 자, 삼십 분 봉상으로 체크를 해보면요. 또 이 차 저항대가 이제 천백오십 원 정도까지 이제 추가적인 네, 요 과거의 지지선을 깨고 저항받다가 이탈하면서 요 자리가 또 저항 가격이기 때문에 자, 천 원 돌파 시 이 차 저항대 천오십에서 천백오십 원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천오십 원 가격을 만약에 이제 돌파했다. 그러면 네, 추가 상방이 자, 요 고점과 고점의 선을 그은 천이백오십 원 수준까지 네, 추가 상승 네, 염두해서 여러분들이 과거에 지지선이었으나 요 자리 깨고 저항받다가 잠깐 돌파했다가 다시 이탈한 자, 요 천이백오십 원 구간까지 삼 차 저항대 참고해서 예, 여러분들이 익절 기회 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어쨌든 사월 한 달 동안에 네, 현재까지 네, 좀 낙폭을 좀 많이 확대한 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제 한 시간 분봉상으로 볼게요. 그러면은 주요 지지선을 지켜주다가 이탈하고 저항받고 빠졌다가 이격이 벌어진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 잠깐 나오고 이탈하고 이격을 벌리다가 이제 막 반등이 나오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요 자리까지 네, 천 원에서 천오십 원 정도까지는 일단은 이 저항이 이 장기 이평 라인대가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요 자리가 강한 저항대가 될 것 같고요. 요 자리를 뚫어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overshooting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 overshooting이 나왔을 때는 얼마까지? 네, 천이백오십 원 수준까지 여러분들이 요 구간을 뚫어냈을 때의 추가 상승을 네, 오월달 천이백오십 원 저항대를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매도 전략 세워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은 자, 밑으로 팔백구십 원 라인 요 정도 가격 짧게 뭐 손절 잡고 눌림목 구간 반등 타이밍 공략해서 수익 내기 좋은 가격이니까요. 우리 스택스코인 물리치분들 네, 요렇게 핵심 지지 라인 때 잘 활용해서 평단가를 낮춰놓고 반등 타이밍 수익, 수익, 수익 실현의 기회, 그리고 요 자리를 뚫어내고 추가 시세가 나왔을 때는 천이백오십 원까지 네, 단기 시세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스택스코인의 이제 신규 진입 기회를 우리 비트코인 방향성 맞춰서 비트가 밑꼬리 달고 반등할 때 스택스코인이 자, 요 자리를 비트가 깨고 추가 낙폭 가져가, 가져가게 된다면은 스택스코인의 칠백 원에서 팔백 원 가격에서 한 번 더 매수 기회를 줄 수 있으니까, 자, 지금인지 조금 더 기다렸다가 잡을지에 대한 부분은 네, 우리 계속해서 스택스코인에 대한 방향성, 비트코인 방향성 점검하면서 네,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택스코인에 대한 우리 지지와 저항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해서 매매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혼자서 요런 저점 매수 기회 그리고 고가 매도 타이밍을 좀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네, 여러분들이 미리 매수 주문을 걸어 두시거나 아니면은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 네, 매수 매도 타점들 정확하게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네, 함께 하셔서 네, 매수 매도 타점 같이 공유받고 여러분들도 코인으로 네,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단타 수익 챙기면서 기회 왔을 때 이백 퍼센트씩 그리고 수십 프로씩 크게 수익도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혼자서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이제 문자를 한 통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단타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소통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통방에서는 오 퍼센트씩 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가고 있고요. 그리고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은 자, 몇백 프로, 몇십 프로 크게도 수익을 노려보고 있으니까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수익 챙겨 나가다가 원금 복구하고 네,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은 네, 미리 언제? 자, 미리 저점 확인한 구간에서 이중바닥을 다지고 반등할 때, 삼중바닥을 다지고 반등하는 요런 타점들을 저희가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자, 열두 시간 넘게 차트 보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서 매수매도 타점들 같이 공유 받아서 네, 우리 투자 수익 좀 야무지게 좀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스택스코인의 큰 관점에서 보면요, 아직 네, 뭐 큰 시세가 나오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 코인 같은 경우는 내년 오월까지, 사월에서 오월까지 자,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정말 큰 상승을 만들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요. 자, 이번에 뭐 일 년에 이런 파동을 만드는 과정에서 단타로 수익을 챙기고 나중에 저점 매수 기회를 우리 연말 연초에 또 주게 된다면 그 자리에 여러분들이 잘 공부해서 앞으로 언제 비트코인 반감기가 도래하는 내년 사월 말까지 네, 우리 스택스코인 고점에 물리신 분들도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추가 대응 잘해서 네, 앞으로 수익으로 마무리하는 네, 그런 전략들을 같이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영상에서는 단기적인 관점에서 우리 가격 전략들 제시해 드렸으니까 잘 활용해서 추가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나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이 아니라 네, 수십 프로, 수백 프로 크게 수익을 만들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소통방에서 추천 코인들 함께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